제가 아까 제 꿈에 대해서 얘기 나서 그런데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, 제가 꿈이 진짜 꿈이 진짜 많이 바뀐 거란 말이에요. 제 꿈이 원래 진짜 진짜 많았어요. 원래 아기 때는 발레리나가 꿈이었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, 저희 엄마가 욕심 되게, 원래 엄마가 미술 전공이셔가지고 이제 딸내미도 미술했으면 좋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미술학원을 보냈어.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. 근데 내 친구는 거기서 막 스크래치 검은 색깔 이제 크레파스 칠하고 막 긁는 재밌는 거 하는데 난 그 옆에서 막 명함을 주고 있으니까 흥미를 못 느끼는 거야. 그래서 몰래 몰래 명함 그, 그 반이 더 비싼데 맨날 거기 방, 거기서 만듣고 초등학생 수업 듣고 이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서, 이제 엄마가 안 거지. 얘는 그림이 안 된다. 얘는 그림으로 갈 수가 없는 애구나 해가지고 제가 발레를 하고 싶어서 발레를 했어요. 발레를 해서 제가 발레 진짜 좋아했어요. 막 일자뽑기 다 되고 막 진짜, 진짜 좋아했는데, 그래서 엄마가 그래 그러면 얘를 발레 쪽으로 키워봐야겠다 하고서는 선생님 상담을 받는데 선생님이 공녀는 발레리나가 될 수 없어요. 공녀는 손발이 작아서 발레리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발레리나도 포기시켰어요. <laughs> 그래서 발레리나도 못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 도대체 얘를 뭘 가르쳐야 되나 해가지고 그럼 수영을 가르치자. 그래서 수영, 그 다음에 수영을 했어요. 수영을 하는데 수영을 열심히 했어. 잘했어요. 이렇게 막 앞으로 가-, 자유형하고 했어. 근데 갑자기 발 이제 부-, 깁스 부상을 당해서 그 뭐지 수영장을 못 가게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엄마가 어, 너 정말 얘 진짜 노답이라고 <laughs> 엄마가. 그러니까 원래 아기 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얘의 적성을 찾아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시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꿈이 바뀐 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원래 아나 그 다음에 했던 게 아나운서가 너무 멋있는 거야. 그래서 아나운서를 꿈꿔가지고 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볼펜 이렇게 입에 물고 다니면서 나, 나 아나운서 될 거라고 했는데, 그 국어 선생님이 이제 이거 읽어보라고 하잖아요. 이, 일어나서 교과서 읽어보라고. 그래서 이걸 읽었어. 읽었다? 근데 나한테 혀가 짧대요. <laughs> 그, 그렇게도 했었었고, 교수님도 옛날에 저 그 과제 발표하는데 왜 애기 소리 내냐고 해가지고 충격받았었어요. 음, 역시 사람 적성 찾는 게 힘들어. 그렇습니다.